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저탄소 콘크리트에 대한 단답형 문제풀이를 저하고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문제가 저탄소 콘크리트죠. 저하고 같이 천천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대제목부터 보면요. 저탄소 콘크리트의 정의 나오고, 이게 저탄소 콘크리트가 특수 콘크리트죠. 그러니까 이거를 사용하는 목적이 아마 있을 겁니다. 출제자가 이거를 물어보는 의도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탄소 콘크리트의 사용 목적 먼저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탄소 콘크리트와 일반 콘크리트의 차이점과 특수성 같은 걸 언급할 수 있겠죠. 이게 뭐가 좋으니까 사용을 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친환경 저탄소 콘크리트 사용 시 효과 및 시공관리 방안 이렇게 잡아봤고요. 마지막에 평가 해가지고 개인적 의견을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두 줄 정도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정의를 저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은요. 시멘트 사용량을 혼화제로 대체하여 탄소 배출량을 저감시킨 친환경 콘크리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사용 목적은 어떻게 되냐면 탄소 배출 최소화나 폐기물을 재활용해서 어떻게 한다? 친환경 저탄소 녹색 성장에 이제 대응한다. 이제 요게 이제 키가 되겠죠. 요런 게. 그리고 차이점을 보시면은요. 저탄소하고 일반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이제 좀 중요합니다. 이게 내구성은 이제 저탄소 콘크리트는 균열 저항성이 우수하고요. 이제 취약하다. 상대적으로 취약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환경성은 이게 저탄소 콘크리트가 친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환경성은 우수하고 일반 콘크리트는 이제 보통이다. 이게 씨오투는 뭐냐면요. 요거는 탄소 배출량을 의미하는 겁니다. 저탄소는 이백삼십 킬로그램 루베당, 그 다음에 일반은 사백육십 킬로그램입니다. 거의 이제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특수성은 뭐가 되느냐? 초기 강도가 이제 개선이 된다. 수화 반응을 촉진함으로써 내구성을 또 개선할 수 있는데 씨에이계 산업 부산물을 이제 선정해서 활용한다. 이런 거를 이제 첨가를 해서 이제 사용한다. 이게 되겠습니다. 더 깊이 이제 들어가지 마시고요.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 시 이제 효과는 뭐가 되냐면 씨오투를 저감함으로써 이제 친환경성이 이제 우수하고요. 균열과 수화열을 저감할 수 있고 내구성과 강도를 이제 개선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시공관리 방안을 넣어줘야 되겠죠. 저탄소 콘크리트니까. 제가 여기다 재료 배합 시공은 안 했지만 재료 배합 시공에 대한 거를 여기다가 내용을 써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고루 슬래그 삼십팔 점 오 퍼센트, 뭐 단위 결합 재량 삼백육십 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 이렇게 되고요. 타설 높이는 일 미터, 요거는 이제 일반 콘크리트하고 비슷하죠. 그 다음에 다짐 십 초, 동절기, 증기양생, 열풍기를 사용했다. 여기 이제 몇 대 사용했다 이런 것도 간단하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가는 어떻게 되냐면 저탄소 콘크리트의 현장 사용성 확대를 위한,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잘 사용을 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거를 사용을 확대를 하기 위해서는 혼화재료 품질 규정이라든가 강도 확보 이런 것들을 기술적 기준이 마련이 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풀어봤는데요. 요거는 약간 특수 콘크리트 중에서 이제 잘 안 나왔던 그런 문제니까요. 한번 참고를 해서, 아, 요약을 하자면은 저탄소 콘크리트가 친환경적인 그런 콘크리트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고요. 다시 한번 안 보고 풀어보시고 이제 중요한 거 한 가지씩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